안녕하세요. 오늘 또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주주 코너 주민이 주인이다 코너의 전재균입니다. 오늘 또 변함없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역시 오늘 또 시 한 편 읽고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 수원시에서 이천이십사 년 새해 발표한 내용들을 일부 알려드리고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시 한 편 읽고 가겠습니다. 신화 김소라. 문득 작은 시간 하나를 선물 받은 줄 알았습니다. 곰은 새벽산을 내려와 나에게 큰 마늘 하나를 심어주었습니다. 겨울산을 넘어가기 전 호랑이도 들러 구석구석 촘촘하게 쑥 향을 뿌려주었습니다. 기어코 런닝맨보다 여덟 시 뉴스가 가까워질 무렵 나의 마음에 무언가 피어 올라왔습니다. 씁쓸하지만 피부 미용에 좋은, 알싸하지만 혈액순환에 좋은, 조용하고 고독한 그러한 것이 그렇게 내 마음에 피었습니다. 그 시간, 쑥과 마늘의 시간, 나와 세상이 잠시 움츠렸다 다시 날아오를 시간, 쑥과 마늘의 시간, 코로나를 이겨낼 너와 나, 우리의 시간, 이런 시입니다. 얼뜻 듣기에는 신화인데 제목이 신화입니다. 그러니까 곰, 호랑이, 쑥 이런 것들을 소재로 한 시인데 본인이 느끼기에는 이것들이 작은 선물로 느껴지신 것 같습니다. 이분은. 그래서 김소라님은 이게 시, 작은 시간이지만 소중한 시간으로 다가오는 그런 시를 쓰셨습니다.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지 모릅니다. 주주 코너입니다. 주민이 주인이다 코너고요. 전재균이가 인사 올리고 있습니다. 주민과 함께하는 방송이니만큼 주민들의 관심을 좀 부탁드립니다.
시사 프로그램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것들을 말씀드리려고 노력 중에 있고요. 오늘은 그 여러 번째 시간을 같이 하고 있는데요. 수원 이천이십사 년 시정 업무 계획에 나와 있는 내용을 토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수원만의 색을 담은 생태공원 수, 수원 수목원 운영입니다. 수원 수목원. 그 제가 알기로는 이제 일월 수목원하고 영흥 수목원이 있는데요. 어, 제가 가본 바로는 그렇게 좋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유, 가기만 하면 그냥 행복이 자동으로 느껴져요. 여러분들 한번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수원에 숨겨진 보물이죠. 수원의 식물들. 대표적인 것들이 이제 정조 다산 관련 식물 전시가 있는데 관심이 있어 들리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떠세요? 그리고 수원 수목원에는 사계절 페스티벌이 있다고 합니다. 사계절마다 계절별로 이렇게 좋은 나무를, 꽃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연간 무려 칠십만 명 정도가 수목원을 방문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게 계획입니다. 그 중에 한 명이지만 얼마나 좋겠습니까? 특히 수목원 야간 개원을 학당을 하는데요. 야간에. 야, 야간이니까 퇴근 후에 가는 것도 굉장히 좋겠, 좋겠습니다. 퇴근 후에 가서, 어, 힐링을 하고 가족과 즐거움을 나누는 시간 얼마나 좋을지 모르겠습니다. 어, 시간을 알려드리면요. 매주 금요일, 토요일 열여덟 시부터 이십일 시 삼십 분까지 예, 야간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이것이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역시 일월 수목원하고 영흥수목원은요, 그 자체가 우리 수원의 자랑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고품격 정원을 아마 시에서 제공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영흥수목원하고 일월수목원은 근처에 공원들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 그 수목원뿐만 아니라 그 근처에도 공원 또는 저수지 이런 것들이 엄청, 엄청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수목원 들렸다가 공원도 한 바퀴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대략 수원 시내의 공원들은 대부분 다, 어, 한 바퀴 도는데 삼 킬로미터에서, 어, 한 사 킬로미터, 아주 큰 길면 오 킬로미터까지도 있다고 하는데 대부분 삼, 사 킬로미터 범주에서 한, 한 바퀴 도는데 한, 한 시간 아니면 한 삼십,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이 정도이면 걸음마다 다르겠습니다만은 힐링하기에 적당한 운동이 되지 않냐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는 이런 수원시 같은 경우는요, 그 자체가 너무나 좋은 게 많아요, 사실은. 그래서 우리 저수지도 지금 일월 저수지 또는 저쪽에 가시면은 이제 광교 저수지 이런 것들도 매우 좋습니다. 여러분께서 지금 듣고 계시는 이 방송은 전재균이가 방송을 하고 있고요. 주주 코너입니다. 주민이 주인이다 코너입니다. 여러분께서 주민으로서의 권리, 주민으로서의 의무, 주민으로서의 행복을 같이 하기 위한 그런 방송이고요. 시에서 발표하는 내용 중에 우리 주민들한테 필요한 내용들을 공감하는 마음으로 방송의 시사를 해드리고 있고요. 주민자치회 또는 주민자치회뿐 아니라 주민들을 위한 봉사회가 굉장히 많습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새마을회도 있고요. 여러 가지 마을 만들기도 있고, 뭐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안전한 귀갓길 이래가지고 여러분들이 봉사하는 주민들이 있다는 거, 그것도 있고, 쓰레기나 이런 것들을 치워주시는 어르신들도 있고, 이것이 다 돈 받는 걸로만 생각하시는데 아닙니다. 이게 다 봉사하시는 분들이 더 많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수원 이천이십사 년 시정 업무 계획에 나온 것을 토대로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그런 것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그 도움되는 것 중에 돌봄 공백 해소를 위해서 수원 새빛 돌봄이 확대됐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늘 나오는 얘기지만요. 중위소득 칠십오 퍼센트, 뭐 연 백만 원 한도의 돌봄 포인트 지원, 중위소득 칠십오 퍼센트 초과 가구는 자부담 이용 가능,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게 이것들은 꼭 우리가 세-, 되새겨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어느 정도에 해당되는지를 꼭 봐야 되고요. 지원 대상은 돌봄이 필요한 수원시민 누구나입니다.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단어 하나 나옵니다. 여기서요, 심리지원 서비스 나옵니다. 심리지원 서비스. 성인 심리상담. 물론 아동 청소년은 물론이고요. 이 성인 심리상담이 굉장히 중요한 화두입니다, 요즘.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시민들이, 예, 좀 몸에 심리적으로 좀 불안하다 또는 심리적으로 좀 아, 어, 위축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꼭 가서, 어, 검사와, 어, 돌봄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이뿐이 아니라 반려동물도 있습니다. 반려동물도 단기간에 한해서는 일시보호를 해준다 이겁니다. 얼마나 좋은 제도입니까? 반려견이나 반려동물을 데리고 있는 분들은요, 이거 임시 맡기고 어디 좀 갔다 와야 되는데 일 박이나 이 박을 갔다 와야 되는데 맡길 데가 없어서 애먹을 때도 있거든요. 이런 것들 굉장히 있습니다. 여기에 어, 방문 가사 서비스, 동행 지원 서비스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관심을 가지고 보면 이게 어디에 있다고요? 수원 새빛 돌봄에 있다고요. 어디에 있다고요? 수원 새빛 돌봄에 있다고요. 어떻게 들어간다고요? 우리의, 우리가요, 수원 새, 새빛 톡톡이라는 게 있어요. 거기에 들어가시면 이게 있습니다. 이번에도 수원 시정 업무 계획에 나와 있는 이천이십사 년도 계획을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여러 가지 있지만 제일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우리 시민들이 관심을 가져주셔야 될 게 하나 있는데요. 어, 몇 년 전에도 그 어머니와 딸이 지하에서 같이 목숨을 그렇게 저버리는 일이 있었죠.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아직도 우리 사회에 있다는 거 우리가 관심을 좀 가져주셔야 됩니다. 이를 위해서 수원시에는 취약계층 보호체계를 강화하는데 에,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을 발굴을 해서 우리가 이제 위기 상황을 발생하지 않도록 어, 우리가 도움을 주는 그런 어, 협력 체계를 구축하는데, 무려 어, 명예사회복지 공무원을 삼천사백사십 명을 발굴해서 어, 우리가 지역 마을마다 있습니다. 이분들이 마을마다 있어서 마을에서 어, 우리가 위험한 가구가 없는지 어, 자세히 쳐다보고 있습니다. 무려 이천이십사 년에는 어, 삼십이 퍼센트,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이 퍼센트, 어, 약 한 천사백십일 가구 정도가 더 안전하게 삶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가구를 찾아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위기가정을 찾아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민들도 함께 해주시는 그런 시간들 함께 해주시고 같이 찾아봐 주시면 너무나 고맙겠습니다. 계속 이어서 이번에도 수원시정 업무계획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뭐냐면요, 장애인인데 장애인 중에서도 발달장애 장애인이 제일 어려움에 처해 있고 특히 중증이라고 우리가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지원 금액도 필요하고요. 또 지원할 수 있는 인프라가 중요합니다. 돌봄 인프라 이런 게. 그래서 수원시에서는 약 사천오백칠십칠 명의 발달장애인 및 가족들이 있고요. 그분들을 위해서 지원하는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그것이 우선적으로 먼저 발견이 돼야 되겠죠. 조기 발견. 그 다음에 생애 주기를 알아야 되겠죠. 영역별 복지 서비스를 해야 되고 시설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한 이걸 이용하는 정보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장애인 주간보호시설 내에 주간보호시설 내에 중증 전담반을 설치했다고 합니다. 야, 그러니까 우리 수원시에서는 장애인에 대한 그런 보살핌이 강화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 외국인이 함께하는 다문화 도시 이렇게 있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수원시정 업무계획의 하나인데요. 예, 외국인이 매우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는요, 외국인이 없으면 우리 시장 규모가 변화가 된다 그래요. 그 정도로 다문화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거주 이주민 시정 참여 확대, 그러니까 거주 이주민에 한해서는 시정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어, 본인들의 삶의 질도 높이고 어, 다문화에 대한 이해도도 높이고 그리고 세계가 공존하는 그런 최첨단에 있는 분들로 공유해주면 더 좋지 않겠냐, 이런 바람을 해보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다문화 한가족 축제를 여는데 대략 올해는 이십사 년도에는 오월 십구일 날 수원 제일 야외 음악당에서 한다고 합니다. 축제를. 그러니까 규모는 약 한 오천 명 정도라니까 얼마나 많은 숫자입니까 이게. 그런데 이게 한번 가볼 만한 게 다양한 문화 이벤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다양한 그 문화라는 게 우리가 처음 보는 문화도 많이 있습니다. 얼마나 신기하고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것들을 볼 수 있다는 것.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운영하기 위해서는 아, 이십삼 년도에 칠곱, 일곱 개 위원회 열두 명의 위원을 위촉을 해서 이주민들이 이 삶의 질을 향상하는데 공감하는 그런 위원들을 열두 명을 위촉을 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얼마나 고맙고 감사합니까? 이런 것만 보더라도. 주주 코너입니다. 주민이 주인이다 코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구십육 점 삼 메가헤르츠 수원 공동체 라디오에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전재균이가 인사 올리고 있고요. 여러분과 같이 하는 주민이 알 권리, 주민이 알 내용들을 어, 시사로 말씀드리는 그런 코너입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이 있다면 우편으로 보내주시거나 저희 공동체 라디오에 들어오셔서 글을 남겨놓으시면 저희가 답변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기서 하나 더 말씀드리면 이십, 이천이십사 년 수원시정 업무계획에 나와 있는 내용을 우리 주민들의 알 권리라고 보고 저희가, 어, 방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어, 노인 일자리 사업이라고 있는데요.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은 생각마다 다르실 수 있지만 노인 일자리가 왜 중요하냐면요. 지금 노인들의 안정감이 부족한 에, 상황에서 노인 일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사회 서비스형 이런 일자리를 많이 이 노인 일자리로 제공하고 있는데, 현재 지금 그러면 어느 정도인지 한번 대, 대략 가닥만 잡아보면 장기요양급여가 육, 사백육십이 개소가 있고요. 만 이천삼백이 명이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또 우리 수원시에는 경로당이 오백이십이 개가 있고요. 노인복지관이 여섯 개가 있습니다. 이것만 해도요, 정말 살기 좋은 도시입니다. 물론 다 더 많아야 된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이런 것들도 다른 시보다는 앞서가지 않냐 이렇게 봐집니다만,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과 같이 하는 공감되는 시간을 갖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수원시정 업무계획 말씀드리는 건데요. 제목이 이렇습니다. 다 같이 키우는 아동, 아동 돌봄 체계 구축 이렇겠습니다. 아동 돌봄이 얼마나 중요한 건 우리 사회에 미치는 영향이 크지요. 그래서 다 같이 관심을 갖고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요. 아동이 행복하고 부모가 행복한 안심보육 서비스가 제일 중요하겠죠. 그러면 아동이 행복하고 부모가 안심할 수 있는 게 뭐냐면요. 안전함이에요. 안전해야 돼요. 그러려면은 무엇보다도 취약 보육시설에 대한 지원이 필요하고요. 또한 어린이집 또는 보호자, 교직원 이런 것이 삼각연대 공감이 필요한 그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육 서비스 제일 중요하고요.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아동학대는 절대 있어서는 안 되겠지요. 그렇지만 또한 막상 이, 이 아동학대가 일어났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 방법조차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그래서 주민들이 관심을 좀 많이 가져주셔야 합니다. 그런 부분에서. 그래서 우리가 지금 관심을 가지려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동학대 피해센터라고 해서 학대 피해 아동 쉼터 이랬는데 아동학대가 일어나면 즉각 신고를 해주셔야 해요. 또 동시에 보호조치를 해야겠죠. 그 가해자와 분리조치를 해야 되고, 이런 부분을 우리 시, 시에서 적극적으로 이천이십사 년 칠월부터 운영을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얼마나 감사하고 고맙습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함께 이어나가는 그런 시간으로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대여 어서 일어나.